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앞에 보이는 바위솔 어, 새로 들여온 아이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요즘 음, 바위솔을 전혀 안 좋아했었는데요. 어, 몇 달 전부터 이 바위솔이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위솔을 제가 유심히 살펴보고 관찰해보고요. 예쁜 아이를 이렇게 몇 아이를 제가 데려와서 이렇게 멋스러운 옹기 뚜껑 같은 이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좀 했답니다. 이렇게 요런 약간 수반 같은 그런 옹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고요. 또 다육, 어, 다육이 못지않게 아주 아름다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보이는 것 같이 다, 어, 이 바위솔은 워낙 노지 월동도 가능한 아이잖아요. 그래서 번식력이 굉장히 좋고요. 또 활발하게 성장하는 그런 아이예요. 한여름 그리고 한겨울만 빼고는 항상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바위솔 잎장 잎장에 이 아름다운 색감과 그리고 이 모습 속에서 제가 묘한 매력을 아주 크게 느꼈답니다. 그래서 몇 종류의 아이를 데려왔어요. 루즈 바위솔이라고 하는 아이, 여기는 그냥 바위솔이라고 하는 아이, 그리고 피핀 바위솔, 그리고 여기는 검은 라인이, 검정 라인이 보이는 이 아이는 블랙탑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제가 지금 가운데 피핀 바위솔, 그리고 대각선 모양으로 바위솔 두 개, 피핀 바위솔 두 개, 루즈 바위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여왔거든요. 일곱 개를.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제가 요즘 이 오묘하고 아름다운 색깔과 그리고 잎장 라인의 이 아름다움에 빠져가지고 바위솔 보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워낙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고 있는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죠. 바위솔은요. 그래서 성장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뜨문뜨문 여백이 있게 심어놨어요. 그런데 이제 조만간에 이 여백을 다 꽉 채울 걸로 제가 예상을 좀 하네요. 그래서 성장이 많이 되면은 뭐 지인분들하고 또 이웃님들에게 나눠줄 생각을 하니까는 벌써부터 설레이고 가슴이 벅차오르고 너무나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렇게 바위솔 매력에 빠져서 예쁜 바위솔 종류를 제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은 영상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음, 오늘 영상은 바위솔로 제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어, 이어서 제가 예쁜 바위솔 가까이서 촬영한 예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